어, 확인. 어딘지 확인했다. 걔 똑한데.
야, 상혁 우리 오른쪽 아웃 서클 라인 이쪽에서 총소리 난다.
<clears throat> 어, 우리 오른쪽.
어, 조심해.
재경쿤, 나는 간다.
뭐야, 집에서도 쏜다. 집에서도. 오토바이까지 나왔어.
여기야? 파란 핀?
여기 4번 핑, 4번 핑까지 나와 있어. 4번 핑 쪽에 바위 하나 있는데 뛰어온다 얘. 걔 세대. 내 핑 찍은 애 세대야. 걔 기절.
어, 뛰어온 거 확인.
<clears throat>
내 바로 앞에. 기절. 와, 미쳤다. 방금 들었어?
오, 스르륵 빨간클. Holy fucking shit.
나 방금 미쳤는데? 와, 이거 미친, 씨발. 진짜 핵이라 생각할 수 있겠다. 진짜 그 정도로 들어갔는데 방금? 오늘자 삐트브로 저장한다고 이거?
오비?
진짜 오늘자 삐트브 영상이야. 씨발 미쳤어. 이 새끼 핵인 줄 알 거야.
저 아이씨, 위에 개새끼. 그만 쏴. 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
어우 야, 좆됐다. 오면 살려. 오살 오살 바로 와야 돼.
재경이 가져야 돼. 재경이 가져야 돼. 나 못 가져.
Touch my ass!
내가 가고
I'm sorry! Please!
어디에 쏜 거야?
서클 준다. 이거 5페이지다.
<coughs>